역대하 20장 말씀입니다. 역대하 20장은 여호사밧 왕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여호사밧 왕은 남유다의 아주 선한 왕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 아버지 아사 왕도 선한 왕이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또 안타까운 것은 아버지 아사 왕이나 여호사밧 왕이나 끝까지 믿음을 지키지는 못했다 하는 것이죠. 말년에 좀 좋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아사 왕도 말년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 <clears throat> 이런 외교전을 펼치거나 또는 병들었을 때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의원만 의지하다가 마지막이 그렇게 그리 좋다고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여호사밧 왕도 말년이 그렇게 과히 좋지는 않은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는 참 잘했죠. 여호사밧 왕이. 그래서 여호사밧 왕은 기도하는 왕이었고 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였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이 이제 나이 35세의 왕이 되어서 25년간 나라를 다스렸는데 초기에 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바로 북쪽에 이 모압, 암몬 <clears throat> 이러한 사람들, 아람 사람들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남유다를 이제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그 큰 대군 앞에서 여호사밧 왕이 참 두렵기도 했고 뭐 이런 상황이었지만 여호사밧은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20장에는 여호사밧 왕의 기도문이 기록되어 있는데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그것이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는 그 어떤 기도지요. 그래서 여기 특별히 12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 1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 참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외교적으로 또 무슨 다른 방법을 통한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이러한 것을 주님이 기뻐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사밧 왕이 이렇게 주만 바라보나이다 기도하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다. 내가 이 전쟁을 이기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여호사밧과 백성, 군인들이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병을 두셔가지고 그들을 치시고 또 그들끼리 서로 자중지란이 일어나서 치고받고 하다가 전멸되고 마는 이제 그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군대를 물리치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기도 플러스 또 한 가지 여기에는 또 추가되는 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찬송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이 한 일은 싸운 일이 아니고 그냥 서서 지켜보는 일인데, 지켜볼 때 그들을 대표해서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여기에 보면 19절 말씀에 나오는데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이렇게 지금 우리가 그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본다면 백성들이 쫙 지금 모여 있습니다. 전쟁터에서 싸우지는 않고 쳐다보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실까. 그리고 그들 가운데 레위 지파 큰 찬양대가 지금 하나님께 큰 소리로 찬송을 올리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고 있을 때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22절 읽어보겠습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그들이 한 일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었죠. 그랬을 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적군을 다 물리쳐 주셨다 하는 것인데, 결국 두 가지가 본문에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일, 찬송하는 일. 그 기도하는 일과 찬송하는 일은 공통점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 찬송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한다는 것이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도 물론 해야 할 일이지만은 그보다 앞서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송하는 일이죠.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을 시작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던 여호사밧이 뜻밖에도 이제 31절부터 37절까지 보면 또 뭔가 잘못된 어떤 상황을 만나게 되는데, 그 내용은 여호사밧 왕이 한 가지는 산당을 철거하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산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이제 우상을 섬기거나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어떤 이런 장소인데, 이걸 다 철폐를 해야 되는데 그걸 철폐하지 못해서 백성들이 여전히 그곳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우상과 이방신을 섬겼다. 33절에 이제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외에 또 한 가지 잘못한 것은 35절부터 37절에 나오는데, 그것은 악한 왕 북이스라엘의 아하시야, 아합의 아들이죠. 아하시야를 교제했다 하는 것이죠. 여호사밧은 아합 왕하고도 교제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큰 낭패를 맛보기도 했는데, 계속해서 그 아들 아하시야도 아주 악한 왕인데 아하시야와 교제해서 결국 아하시야와 연합해서 어떤 잘못된 일을 도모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뭐 이런 무역이나 이제 이런 거, 이방과 연합하고 하는 이런 일들을 벌이다가 하나님께서 그 배들을 그냥 다 파손시키시는 이런 일이 있었다. 37절에. 그러니까 결국 아하시야 왕의 그 말년은, 여호사밧 왕의 그 말년은 그리 썩 좋지 않았다 하는 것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왜 여호사밧 왕이 이렇게 되었을까? 잘하던 여호사밧 왕이 이 말년에 왜 이렇게 됐을까? 이것은 이 전체적인 본문의 맥락으로 흐름으로 볼 때에 앞부분에 강조했던 것은 하나님을 의지했던 부분, 그것이 기도와 찬송으로 나타났는데 후반부는 그런 얘기가 없다는 것은 결국 여호사밧 왕이 기도하는 일, 또 찬송하는 일을 게을리했기 때문이다라고 우리가 결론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이 아무리 좋았던 사람도 기도를 쉬고 찬송을 게을리할 때는 어려움을 또 겪게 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기도하는 것, 이 찬송하는 일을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가. 혹시나 좀 중단했거나 또 좀 미약하게 하고 있지는 않는가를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를 맞이해서 사실 우리 신앙이 많이 열기가 식었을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자꾸 기도하는 것도 찬송하고 예배하는 일이 조금 안 하게 되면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안 하는 쪽이 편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는 것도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점점 그렇게 되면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가 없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다잡고 기도와 찬송이 회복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예배하는 일을 다시 열심을 내어야 또 우리의 삶이 또 이제 형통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